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고요. 자, 티쓰리 제가 영상 통해서 누차 찍어드릴 때마다 조금씩 자꾸 고가를 올려내주고 있죠. 자, 이렇게 상승세를 크게 타고 있는 것을 상승 추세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냥 주가가 올라간다고 상승 추세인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다른 점이 있는데요. 자, 이 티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팔월에 저점을 찍은 이후로 계속해서 우상향 랠리를 뽑아내주고 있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팔월부터 시월까지 올라왔었죠. 그리고 주가가 한번 눌렸다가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도 여러분들 팔월부터 시월까지의 상승세가 우상향이 더 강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팔월부터 이월까지 중간에 변동은 있었어도 쭉 타고 우상향을 끌고 가는, 이렇게 시간의 누적이 더 많을수록 우상향의 추세는 더 가속을 받고 더 탄력을 받아서 강한 의미를 만들어줘서 그래서 뒤에 추세라는 것을 붙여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우상향 추세를 여전히 타고 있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의 향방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상승을 더 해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나 얘도 한계에 봉착을 하기는 할 거예요. 얼마까지? 자, 이 얼마까지가 우상향을 탈 수 있는지가 궁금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작 전에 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공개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었던 지금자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 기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이 기간은 유월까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일까요? 자, 지금까지의 자사주 매입 소식이 있었죠. 그러면서 어떠한 큰 호재 없이도 계속해서 기관에서 순매집이 들어올 거죠. 왜? 자사주를 매입을 기간을 유월까지로 해가지고 우리가 정해져 있는 금액을 분할로 나눠서 사주기 때문에, 그것도 장내 매수로 사주기 때문에 장중에 기관의 순매집이 계속해서 몇 달째 이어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이 유월까지이나, 자, 자사주를 모든 매입을 한 다음에 소각까지 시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소각을 시키고 나면은 이 주가의 가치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자사주 매입과 소각이 연이어서 나오는 공시부터가 호재이나 호재가 뜨고 미친 듯이 급등을 해버리게 되면은 기대감이 빨리 빠질 텐데, 요거는 어떻게 우상향 곡선 그대로만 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자사주 매입과 소각의 호재가 떴을 때 주가가 상승을 해줌에 따라서 외국인들의 시세까지 붙어주면서 올라가게 된다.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외인의 시세가 붙어주면서 주가가 우상향을 잘 타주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의미가 있는 가격으로 유지가 되려면은 결국에 실적이 뒷받침이 돼야 되고 티쓰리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뒷받침이 된다라는 거 지난 영상 통해서 확인을 했죠. 자, 영상이 오늘 보는 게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어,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들어가셔가지고 티쓰리라고 검색하는 동영상 옆에 검색란이 있어요. 요거 검색해 주시면 영상 쭈루루루루 올라올 거거든요. 그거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주가가 지금의 우상향 행보를 타기 위해서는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느냐. 저는 이 이천백 원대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천백 원대까지의 상승이 일차적으로 나올 수 있는데 우상향 곡선을 따라서 지금 보면은 어떻게 추세 올라와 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계속해서 천칠백 원대를 맞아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돌파를 하면서 쭉쭉쭉쭉 더 말아 올리면서 우상향을 보여줘야 되는데 추세 라인만 보더라도 야금야금 이 폭을 좁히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조금 나아질 수는 있겠지만 이 일 차 돌파와 이 차 돌파를 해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은 바로 작전 세력들이 붙어준다라거나 아니면은 이제 새롭게 반영될 수 있는 호재가 터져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요, 원래 한투에서 매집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급을 보게 된다면은 기타 법인에서 한투의 매집, 사사주 매입을 하고 있는 시세가 들어왔는데 지금 최근 한 사, 오 거래일 동안에 뭐가 생겼어요? 사모펀드에서의 추가적인 매집이 붙어줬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뭔가 호재를 터뜨리기 이전에 새로운 세력들의 매집이 시작됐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어떤 호재가 터질 줄 알고 이러한 시세가 붙어줬냐. 자, 요거까지 보시는 게 오늘 영상의 마무리가 될 수가 있겠는데, 우선 그 이전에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티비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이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이월 초쯤 십삼 일 전, 이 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날짜 나오죠? 이 주 전, 이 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이 주 전에 영상이 이월 이일입니다. 이월 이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이월 십일일자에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갔고 현재도 삼만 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십삼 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어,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삼천칠백칠십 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이월 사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이월 사일에 종가가 만 삼천칠백칠십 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이월 사일 두 시 이십육 분에 찍어서 만 사천백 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자 종가 기준 만 사천백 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이월 십삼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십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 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이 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삼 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삼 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시킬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이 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이 차 파동과 삼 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삼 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십오 퍼센트 매도를 하고 이 이 차 파동 먹고 나서 삼 차 파동 초입에서 또 십오 퍼센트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그런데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십오 퍼센트 먹고 올라올 때 또 십오 퍼센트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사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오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여러분들께 그럼 어떤 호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느냐. 자, 지금까지의 주주 환원 정책을 미친 듯이 펼쳤잖아요. 티쓰리가 이번 자사주 매입과 소각 이외에도. 근데 이게 이미 이 아이알 발표를 통해 가지고 어, 요 아이알 이전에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홈페이지 공시가 있었었어요. 어, 우리가 다트를 통한 공시는 아니고요. 홈페이지에 공고를 올렸을 때 주주환원 정책을 펼치겠다 했던 게 배당도 하겠고 환원 정책을 위해서 자사주 매입과 소각도 하겠다라고 미리 언급이 되어 있었고, 이 부분에서 다 오케이가 됐고, 나머지 하나 남은 게 뭐냐면은 소통을 더 잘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그 소통을 잘 해주기 위해서 활용을 하겠다라고 한 부분이 이제 언론, 뉴스 기사로 호재를 띄우는 것, 그리고 아이알 발표 자료 등 이걸 통해서 주주들도 티쓰리가 그러면 어떤 재료를 갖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더 공유가 되게끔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값만 연이어서 달아주게 된다면은 호재 작용이 될 수 있고, 지금까지의 주주 환원 정책을 펼친 것도 결국 주주들에게 우리 주가 가지고 있어줘서 감사해요. 그럼 우리 주주들은 뭐예요? 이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하기도 했겠지만 결국에 시세 차익을 보려는 거잖아요. 그럼 이 부분까지도 충족이 돼줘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티쓰리도 본격적으로 이렇게 잦은 변동폭이 아니라 조금 더 크게 급등을 하는 움직임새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이게 판이 만들어진 거는 많아요. 왜? 이게 지금 게임주이기 때문에 중국에 판호 허가가 났죠. 판호 허가 나고 우리 최근에 엔터주도 움직였던 거 이유 뭐예요? 오월 달에. 오월 달에 뭐가 있다 했죠? 우선 삼월에 양회 있다고 설명드렸고, 오월에는 이제 한한령 해제 이슈가 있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 게임주들도 이와 관련된 영향을 받아줄 수가 있는 내용, 포함이 될 수가 있겠고, 티쓰리는 또 특히나 드론이랑 엮여서 드론 잭팟도 터뜨릴 수 있는 재료가 충분하다. 그럼 이게 시장에 더 부각을 받고 노출이 되기 위해서는 언론이든 아이알 발표로 인해서 드론 부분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성장 전망은 얼마입니다. 중국발로 매출이 줄었던 것들이 이제 이만큼 반영이 될 겁니다. 자, 요런 것들만 있어줘도 주가는 훨씬 더 탄력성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너무 잠잠하니까 이렇게 잠잠하게 하루에 뭐 한 삼 퍼센트 내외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호재가 터지기 전에 세력들이 계속해서 순매집을 해주는지를 체크를 해주심과 동시에 지금 보면은 이평선들의 이격이 굉장히 좁단 말이죠. 자, 오일 이평선의 가격이 천칠백사십육 원, 그리고 우리 여기 이십 선과 기준선 다 이렇게 가격대가 비슷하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하단에 있는, 하단에 있는 이평선의 지지를 받쳐주는지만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격이 그래도 벌어져 있거든요. 가장 하단의 가격대 라인과 아래의 이격도 자체가 이 퍼센테이지가 그래도 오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마지막 하단 라인, 현재가 기준으로는 천칠백 원, 이 가격대 라인을 깨지 않는지 보면서 우상향 랠리를 따라가시면 되겠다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격들이 점점 붙어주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요 당시까지만 해도 이평선들의 이격이 그대로 유지가 되진 않고 순서도 뒤죽박죽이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터? 우리 일월부터 해가지고 순차례가 비슷하게 이어져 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때 당시에도 회색선, 가장 아래에 있는 선을 지지를 받쳐주고 지금은 핑크색 선과 이격이 더 벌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매우 좁게 변동폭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가격대에서 위아래 꼬리를 달면서 평균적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 이게 힘없이 맞고 떨어져 버리냐, 시세가 더 들어오면서 우상향 랠리를 이어주냐는 천칠백 원대, 제가 말씀드렸던 요 가격대, 요 가격대 지지를 받치면서 시세 움직여주는 거, 그거만 확인을 딱 하고 따라오시면 된다. 계속된 이 정보와 가격 팔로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두시고 제 채널 꾸준히 챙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나는 이 종목 봤는데 내 종목 또 영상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신규 업데이트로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제 종목의 업데이트가 느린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댓글, 댓글에 여러분들이 어떤 영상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명 달아주시면 저는 어차피 댓글은, 댓글은 다 하나씩 못 달아드려도 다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좋아요, 구독 옆에 보면은 이 공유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유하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 영상 올라온 거 있죠? 개인 카톡에다가 보내기도 가능하고요. 뭐 메일이나 다른 쪽에도 공유가 가능해요. 눌러두셨다가 정리 딱 해두시고, 아, 이거 이 날짜에서 지금 요 정도를 봤네. 새로운 업데이트는 이 정도로 봐야겠다. 자, 요런 식으로도 요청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관리도 되고, 여러분들이 제가 모든 종목마다 도돌이표처럼 똑같은 말만 계속 해드릴 수 없거든요. 왜냐, 시세도 바뀌게 되고 결국에 분석 내용에서 공통적인 사항들은 그냥 패스를 하고 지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공유하기 잘 활용을 해두시면은 충분히 매매하시는데, 혼자 매매하시는데도 어려움을 많이 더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